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부제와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밭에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에 비길 수 있다. 사람들이 자는 동안에 그의 원수가 와서 밀 가운데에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을 때에 가라지들도 드러났다. 그래서 종들이 집주인에게 가서 주인님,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라지는 어디서 생겼습니까? 하고 묻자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하고 집주인이 말하였다. 종들이 그러면 저희가 가서 그것들을 거두어낼까요? 하고 묻자 그는 이렇게 일렀다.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들을 거두어내다가 밀까지 함께 뽑을지도 모른다. 수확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수확 때에 내가 일꾼들에게 먼저 가라지를 거두어서 단으로 묶어 태워버리고 밀은 내 곳간으로 모아들이라고 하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다 저 처음 보시죠? 당황하셨죠? 네, 저는 어떻게 오산 성당에 오게 됐냐면 저는 이제 용문 성당에서 오게 됐습니다. 윤범진 도미니코 부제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부제들은 이렇게 여름 방학이 되면은 학교에서 생활을 하다가 여름 방학이 되면은 그 다른 본당으로 파견을 나가서 이렇게 사목 실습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동기 부제들은 한 삼 주 전에 이제 이미 다 다른 본당에 파견을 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다리에 좀 이상이 생겨서 검사도 받고 수술도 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마터면은 이 파견을 나오지 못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갈 곳 없는 그런 신세가 될 뻔했는데 저희 오산성당의 주임 신부님이신 백영석 요셉 신부님께서 흔쾌히 저를 이렇게 거두어 주셨습니다. 제가 갈 곳 잃고 헤매고 있으니까 신부님께서 거두어 주셔서 제가 이쪽으로 파견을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고이 때 용문성당에 이제 신부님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저를 잘 이끌어 주셔서 제가 신학교에 입학할 수 있게 이렇게 잘 지도해 주셨고, 그리고 추천서를 써주신 소위 말하는 저의 아버지가 되신 아버지 신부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별한 인연이 있어서 이렇게 오산 공동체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를 이쪽에 받아주신 신부님과 그리고 오산 공동체 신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용문이 사실 굉장히 시골이라서 이렇게 큰 본당에서 제가 이렇게 강론을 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저 앞에 이렇게 테레비에도 제 얼굴이 나오네요. 굉장히 어색하고 이렇게 어, 신기할 따름입니다. 제가 아직 부제라서 좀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강론을 들으실 때 아, 좀 부족하더라도 이렇게 귀여운 마음으로 아들 왔다 생각하시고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복음은 이 마태오복음 십삼 장의 내용입니다. 마태오복음 십삼 장은 하느님 나라에 대한 비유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씨 뿌리는 사람에 대한 비유가 나타나 있고, 그리고 이번 주에는 밀과 가라지의 비유, 그리고 다음 주에는 밭에 묻혀있는 보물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 하느님 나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밀과 가라지의 비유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하느님 심판의 유보, 그러니까 기다림을 뜻하겠죠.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굉장히 선하시기 때문에 사람들 안에 자신의 선함을 이렇게 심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좋은 씨, 곧 복음의 씨앗을 사람들 안에 이렇게 뿌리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저번에서, 저번 주에 복음에서처럼 삼십 배, 육십 배, 그리고 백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씨는 사실 매우 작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하느님 나라를 겨자씨에 비유하셨던 것입니다. 너무나 작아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수 있으나 그것이 자라면 하늘의 새들이 깃들일 만큼 크게 그리고 훌륭하게 자란다고 합니다. 나무가 흔하지 않은 이스라엘에서는 이 겨자나무도 굉장히 흔, 훌륭한 그늘이 될 수 있다고 말한, 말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가라지의 비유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느님은 사람들에게, 사람들 모두에게 좋은 씨를 심어 주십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씨뿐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악을 뿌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악한 뿌리는, 악한 어떤 씨앗은 악한 가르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떤 가르침이 선하고 어떤 가르침이 악한지 구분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떤 우리가 가르침이나 행동에 따라서 어떤 이런 이익들이 다수에게 돌아가는지 아니면 소수, 개인이나 이렇게 어떤 조그만 단체에만 국한되는지 살펴보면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악한 가르침은 모두 자기만을 알고 자기들만의 이익을 취하기 위한 것들입니다. 인간 모두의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자기 그룹만의 어떤 소수의 이익을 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어떤 악한 가르침을 오늘 예수님께서 가라지에 비유하십니다. 가라지가 어떤 식물인가 하면 결코 모두의 어떤 공동의 몸을 자라게 하는 그런 식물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잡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흡수력이 강해서 이 가라지는 양분과 물을 나눠주지 않고 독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식물이 자라는 것을 방해해서 자기만 잘 자랄 수 있도록 어떻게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밀은 이 다른 밀들과 똑같이 양분을 흡수하고 모두가 자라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어떤 이렇게 협력적인 그런 관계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라지는 반면에 독식을 하는 거죠. 영양분과 어떤 그런 것들을 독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라지는 밀과 구분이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자랄 때는 어떤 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밀이고 어떤 것이 우리에게 유해한 가라지인지 구분할 수, 구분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씨의 모양도 굉장히 비슷해서 이게 파종을 할 때 섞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렇게 걷어들여서 가라지를 밀로 착각하고 먹게 되면은 먹는 사람의 배를 아프게 하고 심지어는 구토를 일으키기까지 하는 굉장히 안 좋은 그런 표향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라지입니다. 이 가라지에 빗대어서 우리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침투하는 나쁜 가르침들도 이러한 가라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싸한 말이나 논리로 포장이 되었기에 그것이 실제로 좋은지 나쁜지 우리들은 잘 구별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요즘과 같은 어떤 정보의 홍수, 정보의, 정보가 굉장히 많잖아요. 유익한 정보도 많지만 정말 굉장히 안 좋고 나쁜 그런 정보들도 많습니다. 그렇게 포장이 되었기에 그것이 실제로 좋은지 나쁜지 구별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그것이 평소에는 아, 이것은 나쁘다, 내게 별로 유익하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잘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에 이러한 나쁜 어떤 가르침이나 정보들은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아무리 멋있게 포장을 했어도 자기만 알거나 자기들만의 이익을 위한 것이기에 결국에 사회와 여러 공동체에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공동의 선이 아닌 자기들만의 이익을 취하기에 결국 공동체에 해를 끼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렇게 탈이 나야지만이 사람들은 괜찮아 보였던 것이 결국은 나쁜 씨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뭐 독버섯이 보기에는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하지만 독버섯을 먹게 되면은 탈을 일으키고 심하게는 인간을, 사람들을 상하게 하고 해하게 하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이 밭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는 추수 때까지, 곧 마지막 날 심판 때까지 기다리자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이런 가라지, 악한 표양들을 무작정 참아주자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라도 가라지를 솎아내려다가 밀 이삭을 뽑아, 뽑아낼까봐 걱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어떤 예수님이 심어주신, 하느님이 심어주신 선한 면이 있는데 그런 악한 표양만을 보시고 그런 악한 면만을 보시고 우리를 막 심판하려고 하신다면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선한 것들이 이렇게 죽어버리게 되겠죠. 선한 것들이 자라서 악한 것들을 이렇게 잘 순화할 수 있는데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추수를 해버린다면은 우리 안에 선한 것들, 하느님께서 심어주신 선한 것들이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기다리자고 하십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라도 이 가라지, 악한, 악한 이런 표양들이 이런 독성을 버리고 밀이 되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의 마음 역시 오늘 복음 안에 담겨 있습니다. 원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심어주신 것은 좋은 씨였습니다. 그래서 혹시 변할 수 있을까 시간을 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악을 무작정 참으시는 것이 아니라 악을 일삼던 이들이 회개하여서 변화하여서 하느님께 그리고 예수님께 돌아서기를 예수님은 바라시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예수님의 기다림 때문에 선한 이들이 이렇게 배앓이를 하기도 하고 의로운 이들이 피해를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예수님의 기다림은 당신의 사랑의 표현이고 우리가 회개하여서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서게 하는 어떤 그러한 원동력입니다. 하지만 이런 예수님의 기다림도 마지막 심판 때는 더 이상 관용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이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단으로 묶여 불구덩이에 곧 지옥에 던져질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남을 죄짓게 하는 모든 자들과 불의를 저지르는 자들은 불구덩이에 던져질 것입니다. 반면에 의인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날 것이라고 예수님은 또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을 듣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시고자 하겠습니까? 악을 퍼뜨리는 자가 될 것인지 선을 행하는 자가 될 것인지는 모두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선을 선택할 때 우리의 힘만으로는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당연히 예수님과 하느님의 도움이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하느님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열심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묵상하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사랑을 잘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일주일 잘 살아가시면서 우리 안에 심어진 선한 씨를 잘 키울 수 있도록 기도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한 주, 오늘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